네. 제주녹색당 당원 및 제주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제주녹색당 지방선거에 입후보한 오수경입니다. 저는 제주에서 정당 활동을 하고 있으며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제주는 한라산 하나와 오름 삼백육십여 개, 그리고 바다로 둘러싸인 지구에 하나밖에 없는 섬입니다. 이 섬에 의지하여 육십칠만 명이 터전을 잡고 살고 있습니다. 저는 제주의 자연이 관광산업과 관광을 위한 개발로 무참히 파괴되는 것에 반대하며 관광객이 아니라 제주도민이 행복한 제주를 만들고 싶습니다. 지금 제주는 천육백만 명의 관광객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제주의 환경 수용력을 초과했다는 지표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쓰레기, 오폐수, 교통체증, 물 부족 등으로 도민의 삶의 질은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으면 멈춰야 합니다. 재검토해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이십 대 국회의원의 평균 재산은 사십일억 원, 평균 연령은 오십오 점 오 세, 팔십삼 퍼센트가 남성입니다. 저는 저를 대변할 정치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저는 여성이자 엄마이며 정치하고자 하는 시민으로서 제 손을 잡아줄 여러분을 찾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대학 시절부터 인권과 환경에 관심이 있었고 녹색당이 창당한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창당 초기에 당원이 되게 되었습니다. 음, 녹색당은 생태와 다양성을 지향하는 정당입니다. 현재 제주도는 거대 정당들이 권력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정치는 하나의 생태계와 같아서 여러 관점이 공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개발주의가 팽배한 제주에서 생태적 지혜와 지속가능성을 이야기하며 멈춤 버튼을 누를 수 있는 녹색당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녹색당에서 진행했던 성평등 교육을 통해 여성의 구조화된 억압과 희생에 대해 깨닫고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후 자발적으로 여성의 돌봄과 노동에 대해 공부를 하게 되었고 여성단체에도 후원을 하게 되었으며 가장 크게는 여성으로서 못할 것이 없다는 것을 이렇게 출마를 통해서 몸소 실천하게 되었습니다.